City lights so bright, feeling good tonight. In your arms so tight, everything's just right. On the open road, leaving all our loads. Hearts in overload, love in overdrive mode. Ooh, drive all night, just you and me. Under the stars, we feel so free. Lost in love, this destiny together, baby, endlessly.
문 닫고 나오잖아요. 이쪽으로 앞으로 오세요. 문 안 잠그셔도 십 초 지나면 자동으로 잠겨요.
음,
이렇게 안 잠그고 그냥 올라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원격 시동은 잠금 버튼 두 번인데 요 잠금 버튼 보세요.
네.
빨리 누르시면 안 되고 딸깍 딸깍.
음,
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시동이 걸려요. 시동이 걸리면 십 분 동안, 사장님 십 분 안에 안 내려오시면 그냥 꺼져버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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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디죠?
예예.
예,
그냥 내려오실 거 아니에요. 시동 걸려놓고. 그러면 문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공조기는 돌아가고 있어요.
예, 예,
사장님 난방 아까 켜놓고 내렸으니까 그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내비는 꺼져 있잖아요. 문을 닫거나 브레이크를 이렇게 밟아주시면 내비가 켜집니다.
음, 예, 예,
그럼 이 시동 유지가 된 거예요. 바로 주행하시면 돼요.
예, 예.
버튼 누르지 마시고. 그리고 후진 넣으시면 비상 깜빡이 자동으로 이렇게 점등되고
음.
이렇게.
Whispers in the dark, sparks ignite the park. Journey leaves a mark, hand in hand embark.